아울러 폭등한 집값과 전셋값을 안정시켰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국민들의 주거 불안이 없도록 수요 공급을 왜곡시키는 각종 규제를 합리화하고 사회적 약자를 위한 주거복지 강화에 노력했습니다.
일부러 악의적으로 집값을 폭등시킨 겁니다. 자기 집 있는 사람과 자기 집 없는 사람을 갈라서.
원로 경제학자인 이준구 서울대 명예교수는 이 정부가 집값과 전셋값을 안정시키기 위해 도대체 무슨 일을 했기에 그런 뜬금없기 짝이 없는 자랑을 늘어놓는지 이해할 수 없다며 그동안 이 정부가 해온 언동은 값 안정과는 반대되는 방향 아니었냐고 지적했습니다. 시장이 정점을 찍었고 금리 상승까지 일어나 생긴 결과일 뿐이라고 분석하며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 게 뻔한데 이걸 자신의 치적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염치 없는 일이 아닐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.
세계적으로 고금리 정책을 지금 쓰고 있는 마당에 생긴 문제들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어떻게 대처할 방도는 없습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